하, 죽겠다. 아, 오늘 오늘 친구들 만나가지고 하룻밤 자고 내일 일본 가는데 드디어 예, 그 전에 게임이나 좀 하고 가려고. 예, 원래는 방이 너무 추워가지고 야, 방에서 입김이 나와. 그래가지고 그냥 모바일 게임이나 좀 하다가 머리 깎고 방 정리하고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또 게, 컴퓨터 게임이 땡겨가지고 켰습니다. 예, 보면 이제 사백이십칠 번이 나와있죠. 예, 찾아보니까 이거 분홍색 새장이라는 그런 게임이 나왔네요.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뭔가 분위기가 공포 게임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네. 어, 폭력, 유혈 표현이 포함됩니다. 공포는 없잖아, 그지? 공포라는 단어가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본작을 플레이함으로써 일어난 사건 사고에 대해 책, 뭐 얼마나 이상한 게임이길래 저렇게 경고문을 달아놨을까? 그림체는 되게 뭔가 좀 중이병스러운 그림체인데. 어, 마법, 뭐 판타지 세계관인가? 음, 뭔가 사람을 가둬놓고 저렇게 하는데 왜, 왜 저렇게 해놓은 걸까? 어우, 손 시려. 씨. 장갑 끼고 해야겠다. 그러니까 뭔가 주인공도 <laughs> 이게 갇혀있는 게 당연시되니까 눈, <laughs> 눈들이 다 죽어있어 보면은. 일단 아루가 딱 봐도 나쁜 놈이긴 한데 또 이런 게임 특성상 정말 착한 놈이었던 걸 수도 있고 뭐 봐야겠죠, 게임을. 잠이 안 와. 세이브부터 하고. 뭐 없나? 선반엔 책을 놓고 있다. 인터넷이 없는 세계구나.
어, 뭐야, 뭐야. 아니, 공포게임 아니랬으니까. 공포게임이었으면 처음 경고문에 뭐 공포 같은 단어가 들어가 있었겠죠. 뭐 유혈이랑 폭력 그런 거만 있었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옛날에는 갔었나 보네. 뭔가 기억을 좀 잃은 것 같네요. 밖은 굉장히 위험한 곳이라. 족쇄. 일단 조사는 다 했고. 자, 그냥 잔다는 선택지는 없네. 위층에 뭐가 있을까? 별다른 반응이 없네. <laughs> 이건 신문이라는 것이야. 문 너머에서 말소리가 들린다. 아, 지하실이야, 거기가? 난 이 층으로 올라온 건 줄 알았는데. 흰머리의 남자. 당분간 아루는 돌아오지 않는다. 뭐 지하에 또 조사할 게 있나? 일단 세이브하고 가자. 내 전용 화장실. 여기는 조사할 곳이 아니란 얘기고. 틀어보자. 그 애가 돌아오지 않는다. 세 달째. 뭔가 주인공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일단 일 층을 더 둘러볼까? 아, 화장실이야 여긴? 뭐야. 오, 굉장히 시골 마을이네. 하얀색 머리의 소년? 아니, 하늘색.
뭔가 주인공의 과거를 기억해내면서 뭔가 비밀 같은 거를 파헤치고 끝에는 탈출까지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가? 어, 저런 것도 있어? 이것이 이른바 친구란 것일까? 근데 세 달이면 되게 뭐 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짧은 기간인데 왜 그동안에 이 기억을 잃- 잃어버렸을까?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았었나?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 이 층은 볼 게 없어. 나가면 되나 이제? 나가는 건 무서워. 뭐 어쩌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주인공이 좀 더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굉장히 느리네요. 볼 게 없어. 어? 아, 아까랑 좀 달라졌네. 아닌가? 이젠 볼 게 없는데. 그지? 지금 뭐 더 볼 게 없는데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 어, 뭐야? 혹시 깜짝아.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또 선택지가 생겼네. 일단 나가줘, 나가달라 해볼까? 오, 탈출하나? 뭐지? 이것이 저의 집입니다. 실종된 아이가 갑자기 돌아오면 난리가 된다? 뭐야? <laughs> 아니, 결국 쟤도 아루랑 똑같은 놈인 거잖아. 어, 이게 네 번째 엔딩이네. 아, 정말 바깥은, 어, 타이틀도 바뀌었어. 이번엔 뭘로 해야 될까, 그럼?
뭐야, 나 저장 어디서 했지? 이 층 안 보고 왔나? 보고 온 것 같은데. 내려갔다 와야 하나? 신문? 됐다. 이번에 두 번째 선택지. 아마 당신의 이름은 근데 나오진 않네. 실종된 소녀의 이름과 같았다. 어, 뭐야. 둔탁한 소리와 이상한 냄새. 어? <laughs> 아루가 돌아왔네. 근데 왜, 왜 저렇게까지 해서 주인공을 가두려고 하는 걸까? 쟤도 그렇고, 아까 하얀 머리 걔도 그렇고. 죽었대. 결국 주인공을 죽인다는 거는 그렇게 또 어떻게든 살려야 되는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럼 가두는 가, 가둘만 그게 뭐지? 이해, 이해가 안 간다. 일단 기억의 수는 네 개. 이제 첫 번째 선택지 한번 골라보자. 여기서, 여기서 세이브 한번 더 하고. 이러면 또 뭐가 달라지나? 뭐 얘기를 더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가 달라졌지? 조사할 수 있는 곳이 늘어난 것도 아닌 것 같고. 어, 열매. 어, 새로운 기억. 대부분 기억이 난 것 같아. 옛날에 나는 평화로운 거리에서 한가롭게 지내다가 아루의 방. 뭔가 여기서 또 엔딩이 갈리지 않을까? 지금 첫 번째 엔딩이랑 두 번째 엔딩 정도가 남은 것 같거든. 다섯 번째 이후 엔딩이 있다면 또 모르겠지만 한번 자볼까 일단? 이러면 그냥 그대로 엔딩, 엔딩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어, 뭐야 왜? <laughs> 이상하다. 게임이 뭐 그냥 뭐 아니면 도요. 아, 이게 두 번째 엔딩. 이제 거기서 아루의 방에 가서 진실을 파헤치는 게 첫 번째 엔딩인가 보다. 뭔가 의도치 않게 마지막 엔딩부터 하나씩 약간 나아가는 느낌이 드네. 아루의 방. 어, 임의의 타이밍에 세이브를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세이브를 지금 하라는 얘기구만. 이건 또 뭐야? 앨범. 또 뭐 주인공한테 이상한 거 매겨가지고 기억을 좀 왜곡시키고 그랬나 보네. 근데 어, 옛날부터 주인공을 저기 도촬하고 있었다. 아, 유기하는 순간까지 사진을 찍어놨어? 뭐 읽어야겠지? 저걸 읽어, 읽어야 진실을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조금 전에 이사 온 여자아이, 그게 주인공이겠죠? <laughs> 최근 그애를 만나지 못하면 미, 마음이 미칠 것 같대. 주인공이 무슨 서, 서큐버스도 아니고 사람을 매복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나봐. <laughs> 굉장히 음흉한 친구였구나. 어, 뭐해? 아, 좆됐네요. 아직 오른쪽에 있는 저 병 같은 걸 조사를 안 했는데. 성장하는 약?
오, 주인공 눈동자가 생기가 생겼어 이제. 처음엔 죽은 눈이었는데. <laughs> 야, 씨. 어, 뭐야, 나가친 거야? 아, 진짜 연, 연타했는데. 그렇다. 나를 <laughs> 거부하지 마. 어, 약발이 떨어졌대. 밖으로 나서자마자 사람들의 시선이 나에게 모였다. 어, 이게 끝이야 이게? 굉장히 좀 짧은 게임이었네. 그리고 뭔가 스토리랄 게 그냥 집착하는 사람이 뭐 이상한 짓을 했다. 딱 그게 전부라서 그렇게 볼, 볼만한 것도 없었네요. 그로부터 잠시 후 나는 과거에 살던 동네로 돌아가 평온한 삶을 살았다. 매일이 즐거웠다. 근데 왜, 울- 왜 울고 있어? 어, 다섯 번째 엔딩 자유. 아까 거기서 잡혔으면 첫 번째 엔딩인가 그럼? 어, 뭐, 근데 여기서 끝내는 게 주인공 입- <coughs> 주인공 입장에서는 해피엔딩 아니야? 여기서 한번 잡혀보자 그럼. 아, 그냥 게임 오버야? 음, 생각보다 별게 없네. 아, 이게 아니라 아, 이거 말고 첫 번째 엔딩을 보고 싶은데 나는. 보통 이런 게임은 첫 번째 엔딩이나 마지막 엔딩 둘 중에 하나가 진엔딩, 진엔딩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서. 어, 뭐야, 보너스가 있었네. 보너스는 뭐야? 소개. 아, 이게 리메이크야? 어, 일기의 비밀. 아, 그냥 그림만 있는 거구나. 말 그대로.
엔딩. 엔딩에 세 개 추가했습니다. 아, true ending이 다섯 번째 맞네. 근데 본창은 배드 엔딩이 중심이래. 여기 비어있는 곳이 다 엔딩의 그건가? 아, 기억수가 아예 없으면은 첫 번째 엔딩. 제작자가 마음에 들어하는 엔딩이네. 신문을 조사하지 않은 상태로 밖 의외의 곳으로 돌아가면, 신문을 조사한 상태로 밖 의외의 곳으로 돌아, 의외의 곳이 어디야? 화장실인가? 예, 난 저거까지 보고 싶지 않은데 굳이. <laughs> 해피엔딩이 다섯 번째 엔딩에서 이미 나왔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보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뭐 다른 엔딩까지 찾아볼 정도로 그만한 재미가 있었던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만 합시다. 다른 게임이나 하자.